친구들 안녕, 리리아예요. 오늘은 책을 읽어볼 건데 무슨 책이냐면 짠! 제목은 엄마 개미들이 뭘 하는지 알아요? 라는 책인데 이 책 한번 읽어보려면 친구들도 다 읽어야 될 텐데 그러면 책 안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했으니까 제목은 책을 읽어볼게요. 자, 엄마 개미들이 뭘 하는지 알아요? 엄마 개미들이 뭘 하는지 알아요? 잔뜩 긴장하고 있는 개미들을 보세요. 개미집은 몹시 활기찬 모습이네요. 귀뚜라미가 잠에서 깨어나면 무얼 하고 놀든지 걱정이 없겠죠? 가까이에서 그림을 살펴보고 옆에 확대한 것을 찾아보세요. 부모님께 돋보기를 달라고 해서 주변의 흥미로운 동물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친구들 돋보기를 여기서 달라고 하니까 돋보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돋보기가 거야. 돋보기야, 어디니? 그냥 손으로 찾아볼게요. 그런데 이건 뭘까요? 여러분, 네?
그거는 애벌레인가요?
애벌레 아닌 것 같아요. 애벌레는 물속에서 안 살거든요. 이건 또 뭘까요? 개구리!
개구리도 있고.
이건 읽었으니까 이제 숨 그려줄게요. 찾는 건가 봐요. 이거 찾는 거. 모르겠어요. 개미를 세는 것 같아요. 아니면 모르겠고요. 일단 읽어볼게요. 개미는 나비를 하는 것처럼 빗자루에 꽃가루를 묻혀 가져오네요. 아, 그래. 우리 개미가 가져온 빗자루 수를 세어보자. 하고 달팽이가 궁금해요.
음.
뭐가 궁금하다는지 모르겠네. 아, 빗자루를 세는 거네. 그럼 세어볼게요. 하나, 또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다 총 6개예요. 한번 넘겨보도록 할게요.
애벌레는 잠이 솔솔 올 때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서요. 꼬마 딱정벌레는 여왕 개미가 어디 있는지 궁금해요. 누가 좀 알려주실래요? 여왕개미가 어디 있을까요? 여왕개미? 여기 있는데요?
찾았다.
아닌가? <laughs> 있나봐.
어, 맞아. 왕관 쓰고 있잖아.
그러네.
맞네? 응.
첫 번째 찾기. 아니, 두 번째 찾기 완료! 자, 이제 뒤로 넘겨볼게요. 잠깐만, 이거 뭐야? 세 마리 무당벌레들은 개미가 숨겨준 지린물 사냥하러 떠나요. 그리고 이 녀석은 개미 귀신이 있는 만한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 나설 거예요. 나 이거 아는데. 이건 뭘? 숨은 그림 찾기. 와, 다 틀린 그림 찾기. 틀린 거. 두 그림의 7가지 다른 점을 찾고 있는 개미와 달팽이를 도와주세요. 틀린 그림 찾기네요.
아, 그렇구나.
리리아는 벌써 찾았어요. 뭔지 알아요? 여기 위엔 달팽이가 없잖아요. 근데 여긴 달팽이가 있잖아요.
와, 맞네?
그쵸?
어머, 그렇다, 진짜.
그리고 아이고, 또 다른 게 있네. 달팽이는 이쪽으로 눈을 보고 있는데 얘는 양쪽으로 보고 있어요.
오, 그러네요.
지금 보이세요?
맞아요.
얘는 이쪽으로 보고 있네요. 왜 그럴까요?
그게 다른 점이네요.
일단 해요.
또 있어요?
또 호박이 있어? 아, 난 찾았다. 이 노란색 호박꽃이 여긴 있는데 여긴 없잖아.
없어요. 맞았어요. 맞췄어요. 다 맞춘 것 같은데요?
아직 아닌 것 같아, 나한테. 뭔가 좀 수상해. 여기는 벌레가 없는데 여긴 있잖아.
맞아요. 와, 진짜 이건 찾기 어려운 건데.
자.
이제 잘 찾았어.
어? 또 있다. 얘는 여기 물고 있는데 여긴 물고 있는 한 개, 그게 하나도 없어.
딩동댕. 맞았어요. 5개. 다 맞췄습니다.
끝. 이제 다 맞췄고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무
그림 찾기 완료! 거미는 비밀 장소에 숨어 있고요. 귀뚜라미는 너무 심심해요. 놀고 싶어요. 먼지 버섯은 커다란 비행기를 같아요. 그런데 누가 잠자는 나방 개울 건가요? 잠자는 나방이 어딨어요, 여기? 잠자는 나방이 어딨지? 이거 건지도.
얘 아니에요? 왜 이상하게 생겼다.
잠자는 나방 같기도 하다.
야, 일어나! 됐다. 깨어났다. <laughs> 나도 해볼래.
찾았네.
근데 이러면 이거 지나가야 돼서. 우리 로봇 한번 하게 해주세요. 시작! 야, 일어나! 얘야. 야, 일어나! 됐어. 이제 가세요. 가세요, 로봇 씨. 자, 다시 읽어볼게요. 밤이 오면 귀뚜라미는 멋지게 바이올린을 켜요. 켜요야, 쳐요야?
켜요.
켜요.
맞아요.
어쨌든 켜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무섭죠? 살짝 무서워요.
나도 한번 보여줘봐.
달팽이네, 달팽이. 짜잔.
누나, 나도 보여줘.
로봇 이제 가세요. 이제 갈게요. 갔어요. 나방은 날개 전체 반딧불이 몇이나 있나 세고 싶어해요. 그러면 리리아가 세어볼까요? 그럼 1, 2, 3, 4, 5. 5네요. 아직 더 있나 모르겠다. 애벌레는 왜 여기 있죠?
나도 보여줘.
저
보기만 하고 가. 애벌레 여기 있어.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날이 아직도 밝은데 귀뚜라미는 벌써 잘 곳을 찾고 있네요. 다친 애벌레가 돈이 필요한가 봐요. 숲속에서 찾아보아요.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
다친 애벌레?
찾았다, 리리아는. 다친 애벌레 찾았다! 그러면 친구들도 찾았나요? 한번 볼게요. 슉, 슉. 여기 있네요.
자동차다.
그러면, 아이고, 이거 색연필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엄마, 내가 좋아하는 자동차. 봐봐, 이쪽.
미도책인가?
자동차.
개미들은 겨울을 나기 위해 바쁘게 곡식을 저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개미 집으로 오는 길에 곡식을 잃어버렸대요. 개미들 잃어버린 곡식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개미들이 오는 길에 만나 동물의 이름도 한번 맞춰볼까요? 난 찾았다. 모기를.
음, 음.
자, 한번 가볼게. 이거. 하나, 냐냐냐. 어디로 가야 돼? 야, 다시!
나도 몰라. 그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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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맞나? 아, 어딘지 모르겠다, 이거. 이쪽, 이거. 찾았다, 한 개. 또 한 개를 찾겠습니다.
음,
띡띡띡띡띡띡. 또 한 개 찾았다. 띡띡띡띡띡띡띡띡 하다가 또 한 개 찾았다. 얘 또 굴러가고 있어. 찾았고, 여기도 찾았다. 다 찾은 것 같아요. 연수들 가까워지고 있고, 연수 뭐라고 있나?
음.
쉬하고 있나? 뭐하는
다 찾은 것 같다.
다 찾았어요.
음.
<laughs> 네, 재밌다.
이것도 동그라미.
여기 무당벌레.
개미. <gasps> 이거 진짜 어렵겠다. 쏙. 버섯들은 다리가 자라면서 무거운 모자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개미들은 먹이를 찾고 있는 달팽이가 몇 마리인지 세어보기를 좋아해요. 그럼 달팽이를 몇 마리인지 세봐야 돼. 얘는 지금 달팽이를 찾아보는 거야.
달팽이가 없어.
달팽이 맞나? 달팽이. 또 달팽이가 여기 있을 텐데. 이만큼밖에 없겠지? 여기 있네. 달팽이.
알, 알, 그치?
달팽이가 여기서 알을 낳아. 신기하다. 겨울이 오고 있어요.
저리가 저리 어디지?
이제
저리? 얘 누구야? 얘 어디? 얘 여기?
애벌레야, 얘.
애벌레
겨울이 오고 있어요. 이제 잠들 시간이에요. 많은 곤충들이 깊은 잠에 들고 있군요. 그런데 개미들은 아직도 쉬지 않고 있어요. 왜 쉬지 않고 있을까? 넘겨볼까? 뭐야 이거? 이거 재밌겠다.
어디?
짠! 자, 그럼 봄에 누가 깨어났는지 볼까요? 모기가 깨어나 있다. 모기가 깨어나 있어요, 여러분. 얘 누구일까요? 모기일까요? 얘가 모기인데? 귀뚜라미? <laughs> 일단 잘 모르겠고. 파리.
저리가.
파리랑 애벌레.
애벌레?
또 없나? 또 애벌레가 있네. 얘 누구야? 끝인가? 끝인가? 끝이네. 너무 아쉽다. 친구들 오늘 책도 재밌었나요? 다음 책도 기대해주세요. 안녕!